할렐루야. 샬롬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우리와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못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받게 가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정말 원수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사랑을 실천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참 우리에게 찔림을 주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음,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이 땅에서 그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의 삶을 우리가 본보기를 보여야 될까? 음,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지금 통용되고 있는 윤리와 도덕을 초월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저주하는 자를 어떻게 축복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는 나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다, 축복하라 말씀하십니다. 뭐 정반대의 말씀이죠. 세상에는 저주하는 자를 가만 놔두질 않지요. 어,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할 때는 너희는 대접을 하라. 너는 네 마음에 맞는 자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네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율법은 그렇지가 않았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은 그와는 정반대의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거기에 뭐가 포함되어 있느냐? 사랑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랑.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라 이 말이죠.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진정으로 어, 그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데 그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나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사랑이 충만해야 되고 성령의 도우심이 충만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할 수 없는 자라도 사랑해야 되는 우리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의 삶. 삼십이 절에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왜 그러느냐? 우리에게 칭찬 듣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죠. 칭찬 듣는 사람. 성경에 나오는 이 칭찬 듣는 사람이 되기에는 참으로 우리는 부족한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힘입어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사랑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칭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그 아픔과 괴로움과 슬픔 가운데에서도 정말 나를 저주하고 나를 미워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한다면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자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칭찬 듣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성령의 충만함, 두 번째는 칭찬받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제 세 번째는 남을 비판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비판. 남을 비판하는 것은 곧 정죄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 중에 이 정죄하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죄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정죄라는 게 뭡니까? 남을 심판하는 것이죠. 어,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가 생각했던 바로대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사람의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그 사람은 죄인이야, 그 사람은 잘못됐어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정죄입니다. 우리는 이 정죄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죄를 받지도 말고 정죄하지도 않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첫째, 우리는 모든 세상의 윤리와 도덕을 초월할 수 있도록 행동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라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사랑할 수 없는 사랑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돼서 칭찬받는 사람이 되라 말씀하십니다. 칭찬 듣는 사람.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정죄하지 않는 이웃을 칭찬하며 사랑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모습을 다 정말로 정죄하지 말고 칭찬하며 살아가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했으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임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오늘도 세상의 상식과 법적 테두리 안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영원한 법을 쫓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이 엄중하신 찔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랑 충만함으로 우리가 능히 이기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영원한 법을 우리는 굳건히 믿고 칭찬 듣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크신 권세와 능력을 우리는 사랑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하며 나가는 샬롬 축복합니다를 외치며 그들을 축복하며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무죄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나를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께 칭찬 듣고 세상의 윤리와 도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영원한 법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축복합니다를 외치며 모든 사람을 축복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칭찬 듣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 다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영원한 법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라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세상의 윤리와 도덕과 세상의 법을 뛰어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해주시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섬기며 사랑하며 축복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